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4장 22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22절로 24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 23절, 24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십일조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일조 규례는 굉장히 엄격하죠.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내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그 드리는 장소의 그 정확한 명칭도 주님이 친히 지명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이죠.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죠. 신명기에서 십일조를 드리는 원칙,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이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모세의 시대에는 모세의 회막일 것이고 다윗의 시대에는 다윗의 장막일 것이고 솔로몬 시대에는 솔로몬의 성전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은 성소 그리고 성막, 성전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이 늘 정한 예배의 장소가 있습니다. 이 정한 예배의 장소에 드려라. 두 가지 원칙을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행로가 멀고 너희가 너무 멀 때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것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그것을 드려라. 그러니까 시대적인 배경을 이해해야겠죠. 토지 소산의 십일조도 있겠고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다 가지고 이동하기가 어려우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너의 그 거리가 멀 때는 그것을 돈으로 바꿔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 당대의 그런 지리적인 상황, 그리고 정말로 이 당대는 정말로 정확하게 그 결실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두 가지 명확한 원칙을 밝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아즈카라 원리죠. 10분의 1, 10분의 1 거룩한 기념물로 표현되어지는 그 아즈카라 원리인데 10개 가운데 하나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나머지 9개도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한 개를 받으시지만 10개를 받으신 셈 치는 것이죠. 이것이 아즈카라 원리고, 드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하나를 떼어서 구별하여 드림으로 나머지 9개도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십일조 규례는 굉장히 엄격하고, 그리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드려라. 이것을 계속 하나님이 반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소득의 십일조를 그런 분들이 간혹 있죠. 뭐 자선단체에 기부하신다든지 아니면 그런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십일조를 온전히 드리지 않고 그 십일조를 뭐 교회에 드리지만 뭐 다른 헌물로 드린다든지 뭐 장학헌금으로 드린다든지, 나 그것은 굉장히 엄격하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다. 말라기에서는 그것을 굉장히 엄격하게 경고합니다. 그래서 이 십일조를 넘어가지 않으면 신앙이 자라지를 못하죠. 그리고 신앙이 자라지를 못하고 돌파가 되지 않죠. 이 물질의 문제가 워낙 이 시대 가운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이 정리가 되지 않고 이것이 돌파가 되지 않으면 그분의 신앙은 그대로인 거죠. 예. 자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아즈카라 원리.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지만 하나님 편에서 그 하나를 받으시지만 나머지 것을 다 받으시는 것으로 인정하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만 책임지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만 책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엄격하게 말씀하신 것은 이 십일조가 그야말로 어찌 보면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 가운데 레위지파를 사실은 먹여 살리는 것이죠. 10분의 1을 드림으로 레위지파를 먹여 살리고, 그래서 레위지파가 이게 하나님이 정한 원칙입니다. 다른 일을 하면 안 돼요. 레위지파는 다른 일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일만 해야 돼요. 그래서 엄격하게 이중직은 우리가 물론 사도 바울처럼 자비량 선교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텐트 메이커죠. 정확하게는. 이게 이제 바리새인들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어떤 뭐라고 표현이 될까요? 생존의 법칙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삶의 지혜라고 할 수도 있겠고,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반드시 노동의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지금도 유대인들이 뭐 보석 가공업이나 이건 세계에서 굉장히 강력하죠. 뭐 브뤼셀 같은 데서 보석 가공업을 꽉 잡고 있는 것도 유대인들이고 이런 어떤 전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선교는 자비량 선교였죠. 그러나 형태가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보내주시고 강력한 믿음의 후원자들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물론 바울이 자비량 선교를 했지만 그러나 그건 신약 시대 가운데 있었던 중요한 어떤 한 시대 가운데 바리새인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비량 선교를 하셨던 그런 배경이 있고, 뭐 사실은 웨슬리도 자비량 선교를 했죠. 옥스퍼드의 크라이스트 처치 거기 교수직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그 또 인세가 많이 들어왔죠. 인세. 그러니까 뭐 책을 잘 썼는데 신학서적이 잘 팔리진 않았고 의학서적이 잘 팔렸어요. 웨슬리가 쓴 의학서적이 잘 팔려서 그 인세로 감리교 부흥 운동을 감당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 시대 가운데 레위 지파는 다르죠. 레위 지파는 유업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유업이고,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전을 섬기는 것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11지파가 또 나머지 이제 11지파가 또 조금 시간이 흘러가면 12지파가 됩니다. 레위 지파를 빼고도 12지파를 하나님이 채우셔서 그들의 십일조로 말미암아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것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죠. 아즈카라 원리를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10분의 2를 드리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10분의 2를 만 받으시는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나머지를 다 받는 것으로 여기시고, 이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분명히 있고, 이 물질이라는 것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십일조 신앙이 분명하면 물질에 요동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로 이 물질을 뛰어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11조만큼은 너희가 나를 한번 시험해 봐라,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엄격한 규례입니다. 그리고 더 엄격한 규례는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래서 우리가 10분의 1을 뭐 장학 헌금으로 드린다든지, 아니면 자선단체에 기부한다든지, 아니면 뭐 내가 생각하는 선한 곳에 쓰는 것, 그것을 말라기에서는 그래서 너희가 타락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 그래서 말라기에서 굉장히 신랄하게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를 하나님이 격렬하게 심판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끄집어내셔서 굉장히 엄격하게 준엄하게 경고하십니다. 그래서 이 11조 규례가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이것을 한번 이 시대 가운데 이렇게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섬기는 교회, 그 교회를 위해서 울면 됩니다. 우리가 섬기는 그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이게 훈련이 안 되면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훈련이 안 되면, 11조는 훈련이 안 되면 정말 어렵기 때문에 우리 교회학교도 그렇고 우리 중고청도 그렇고 굉장히 이것을 훈련시키려고 해요. 만약에 용돈을 1,000원을 받으면 100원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리고 100원을 얻게 되면 10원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것이 훈련이 되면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분명히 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수많은 길들이 있겠지만 이 물질의 11조가 정리가 되면 어떻게 보면 다 돌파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다 열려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것을 넘어가는 것이 만약에 훈련이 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냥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그 제자훈련할 때 한번 여쭤보았더니 팔 하나를 내가 떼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같더라. 맨 처음에 예수님 믿지 않다가 예수님 믿고 11조 신앙으로 하나님께 그 11조를 드릴 때에 그리고 얼마나 이게 만만치 않겠어요. 내가 정말 팔 하나를 떼서 하나님께 드린 것 같더라. 나 그렇게 돌파가 되어지면 놀라운 영적인 것들이 열려지기 시작합니다. 분명한 건 제가 20살부터 목회를 하고 거의 30년 동안 목회 여정 가운데 있는데 이것을 넘어가지 못하면 신앙이 정말 성장이 안 됩니다. 신앙이 성숙도 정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한 번은 세상으로 살고 한 번은 하나님 말씀으로 살고 그러니까 돌파가 안 돼요. 한 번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했다가 한 번은 자기의 생각으로 했다가 11조 문제가 정리가 되면 아니 물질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인데 어떤 내가 이르면 이르리로다 그 평강의 담대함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중심이 잡힘으로 말미암아 걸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반복되어져요. 그래서 11조 규례는 또 계속 반복되어져서 그리고 이 11조 규례와 더불어서 늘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 가운데 그 가장 대표적으로 구약에서 약자가 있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이들을 먹여 살려라. 내가 너에게 너희의 손으로 하는 모든 것을 내가 더하게 하겠다. 그래서 정확하게 보면 정확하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10분의 1을 요구하시는 거죠. 예, 또 절기헌금도 드리라고 그러죠. 물질에 대해서 왜 이렇게 드리라고 하는 게 많은지. 절기도 얼마나 많습니까? 맥추절기도 있죠. 추수감사주일도 있죠. 그리고 유월절도 있죠. 유월절은 우리가 성탄절과 부활절로 기념하여 그 의미를 승화시켜 이 신약시대를 드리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십시오. 물질의 복을 받을지어다. 경제의 주권이 있을지어다. 이게 받아야지 뭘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담대하게 하나님, 제가 많이 드리는 걸 기뻐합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예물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너무 기쁩니다. 저에게 쏟아부어 주세요. 원색적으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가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할지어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